사실 학부형이나 학생들이 궁금한 그게 아닐걸? 진짜 궁금한 그걸걸? 공부가 얼마나 쉬우냐, 할만하냐, 그거하고 그과 나오면 먹고 살만하냐.
예, 예, 네. 아, 선생님, 저희 학생들을 위해서 특집적인 좀 주제를 좀 생각을 해서 왔는데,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기계공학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줬으면 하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런데,
응. 아니, 무슨 학생? 우리, 나 내가 아는 학생은 저 공시생하고 자격증 준비하는 애들밖에 없어.
음, 네. 실은 이제 학생이라 그러면 저희 고등학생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고딩들? 그러니까 수능 특집?
예, 그렇죠.
아, 이거, 이거, 이거 수능 특집이었구나.
뭐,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뭐, 뭐 찾아보는 사람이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개중에 있지 않을까 해서.
아, 그렇지. 얼마 안 남았지. 어. 어. 야, 이제 우리 채널이 이제 우리 그 고등학생들까지 커버하는 거야?
와. 근데 왜 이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뭐 강의만 하시고 이러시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선생님도 실제 강의하실 때 뭐 고등학생 생각은 안 하시잖아요.
음,
이제 보통 이제 그냥 강의만 하시게 되니까.
그치. 아무래도 좀.
예. 그래서 좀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해가지고 이제 그 이제 학생들한테 이 기계공학과는 뭐 가면 뭘 배운다든지 아니면 뭐 뭐가 어렵다든지 가기 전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가야 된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좀 얘기해 주셨으면 해서요.
음, 음. 어, 그 전에 내가 지금 가만히 지금 말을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지금 좀 학생들이 대학 지원하는 어떤 기준이 자기 어떤 적성이나 이런 게 아니라 점수 아니야?
예.
자기 수능 점수?
뭐 적성은 이제 <laughs> 말은 적성이라고 하는데 이제 적, <clears throat> 이제 적성은 점수가 높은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가는 거고 이제 그 외에는 적- 점수 맞춰서 가겠죠.
그치, 그냥 수능 점수로 가는 거고. 음, 음, 음. 그렇지.
네.
어, 그렇게 가는 거고. 두 번째는 또 자네가 방금 그랬잖아. 그 기계공학에서 뭘 배우냐고.
네.
어. 근데 그거를 내가 지금 뭐 얘기하려면 할 수는 있어. 뭘 배우는지 뭐 대충 뭐 이거 이거 배우고 이거 배우고 이거 배우고 할 수 있는데, 근데 대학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근데 사실 학부형이나 학생들이 궁금한 그게 아닐걸?
네. 예. 네.
진짜 궁금한 그걸걸? 공부가 얼마나 쉬우냐, 할만하냐, 그거하고 그과 나오면 먹고 살만하냐, 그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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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이제 그렇게 더 이제 생각을 하죠.
그건 내가 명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 일단은 점수에 맞춰서 어쨌든 기계공학과 선택하셔서 오셨다.
네.
그럼 나는 일단은 기계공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사실 여기저기 거친 게 많아.
음, 네.
갈 수 있는 범위는 좀 더 넓, 아직까지는 넓다는 게 이제 그게 하나의 장점이고, 단점은 이제 그거에 비해서 경쟁 상대가 많은 거야, 우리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갈 수 있는 데가 많다고는 하지만 사실 우리가 이제 기계공학과에도 보면은 뭐 단적인 예인데 자동 제어 파트가 또 있거든.
네. 음, 예.
기계공학과에도. 그래서 어, 자동 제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정, 메카트로닉스지 한때, 한때 그런 과가 있어.
예. 예.
근데 그쪽으로 우리가 나가려고 그러면 또 누구랑 경쟁? 전기하고 또 경쟁도 해야 되고, 또 우리는 또 반도체 쪽도 갈 수 있어.
어, 예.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쪽도 갈 수 있어. 근데 가면 또 전자, 화공 이런 애들하고 또 이렇게 경쟁도 해야 되고.
아, 참.
그러니까 우리는 갈 수 있는 범위는 넓은 대신에 그쪽에 좀 특화된 경쟁자들이 있어.
예.
그러니까 좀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좀 그런 과야.
네.
그래가지고 공부하는 게 뭐 이거는 내가 단순히 뭐 수학이 어려워 이런 얘기가 아니라 공부할 게 좀 많아.
예.
내가 가려고 하는 이제 학교에서 배운 기본 베이스에다가 내가 가려고 하는 쪽에다가 뭐 살을 좀 붙인다는 개념?
예. 예.
우리가 좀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또 갈 수가 있고. 근데 내가 이제 우리 그 지금 만약 지금 이걸 봐 우리 학부형이나 학생들이 보고 있다면 내가 요 얘기는 꼭 해주고 싶네.
네.
인서울에 지원하는 친구들하고 그렇지 못한 그러니까 지방대 지, 지원하는 친구들하고는 좀 그 학교를 들어가고 나서의 로드맵이 좀 달라.
네. 네. 예. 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또 지방에 있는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어. 기분 나쁘면서 인서울 가야지 뭐 방법이 없잖아.
예, 그쵸.
어, 그렇게 가야 된다고. 그래서 내가 지금 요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꼭 그렇게 감안을 해서 지원을 해야 돼. 뭐냐면은 자, 일단 인서울부터 얘기를 할게.
음, 예.
인서울 기계공학과 지원하는 친구들이나 그런 자녀를 둔 학부형님들은 대학원 보낼 생각까지는 한번 해보셔야 돼.
예. 어, 왜 그런 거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기계 설계나 기계 제조, 제작, 산업이 계속 점점 알게 모르게 계속 고도화가 됐거든.
예.
내가 아무리 우리나라 기술 빈국이라고 해도 원천 기술이 없는 거지 응용 기술이 없는 건 아니야.
음, 예. 예.
원천 기술이 없으니까 맨날 나 맨날 로열티는 쳐주지만 그 로열티 쳐주는 대신에 그만큼 또 뽑아내는 기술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
예. 예.
그러니까 자꾸 고도화가 되고 있어. 그러니까 이제 학부, 대학만 나와가지고는 어디 가서 할 게 없어.
예. 음,
막연하게 그냥 나 인서울 나왔으니까 좋은 데 가겠지. 이런 생각은 이제 하면은 안 돼.
예.
못해. 특히 우리 엔지니어는 그래.
예.
음, 음. 그리고 기술 그 주기도 빨라져가지고 연락에 난 공부하고 있는데 벌써 저기 딴 거 나오고 있어.
예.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
아,
그래서 그렇게 학교에서만 배우고 나가면 뭔가 따라잡을 수 있는 기술이 없고 되게 뒤에 처져 있는 기술로 아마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 그러니까 이제 대학원에서 조금 더 자기 체력을 길러가지고 지식적인 체력을 길러서 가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지.
예. 예.
어, 그리고 대학원에 이제 가게 되면은 정말 내가 꼭 부탁하는데 과제를 정말 많이 참여를 해야 돼.
예. 음,
대학에서 하는 교수님들이 따오는 과제들 있잖아.
예.
좀 교수님들이 좀 많이 좀 부려먹고 좀 힘들게 할 거야 하더라도 그렇게 내가 그걸 어디서 느꼈냐면은 우리나라에 소프트웨어 학과라고 있는 대학들이 이렇게 있어.
예.
그래서 내가 좀 일이 있어가지고 그런 대학들을 이렇게 좀 몇 군데 이렇게 다니면서 좀 면담을 좀 했던 적이 있거든.
예.
내가 아쉬워서 가서 물어본 거지만.
예. 예.
근데 그 소프트웨어 학과 있는 그 대학들 보면은 정말 좀 좋은 대학이야. 이 말만 하면 다 알 수 있는 좀 예.
예. 예.
중상위권? 중상위.
아니야. 거의 상위권 대학인데도 대학원이 개설 안 된 과들도 많더라고.
예.
최근에 생겨가지고 대학원이 없는 거야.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과를 나온 학생들은 그런 과다 보니까 자격증도 없어.
예. 예.
기술 자격증도 없어. 그러니까 어디를 뭘 스펙으로 잡냐면은 대학원도 없고 그러니까 외국에 있는 공모전이나 이런 데 엄청 참여를 해.
예. 예.
그러면서 자기를 계속 증명을 하는 거야. 그래서 학교에서 그것도 지원을 해주더라고. 취업을 위해 가지고.
예.
그러니까 대학원, 우리 기계공학과 나오죠. 대학원 가면 이제 세부 전공으로 들어가니까 거기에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부딪히면서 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예.
내가 이제 그래야 된다 이게 아니라 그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 대학원생들이 나중에 석박사를 해서 취업을 할 때 어떤 과제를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한 걸 내가 봤어.
예.
그러니까 이제 인서울 대학에 있는 친구들은 그렇게 해서 좀 대학원까지 가서 할 생각하고 좀 투자한 만큼 나중에 이제 뺄 생각을 해야 되겠지.
음, 대학. 예. 예. 예.
근데 지방에 있는 대학들, 그럼 내가 그 지방은 뭐 대학원 가지 말라면 무시하냐 그러는데, 지방에 있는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대학원 나오는 건 나는 비추.
예. 예. 예.
자기 나는 공부를 더 하고 싶다.
음.
그러면 이제 서울에 있는 대학으로 어떻게든지 밀고 들어오든지, 좀 어떻게, 아니면 이제 전문 그런 쪽으로 가서 전문 자격증을 좀 따든지 하고, 내가 우리 지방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걸 나는 권장하고 싶어.
예. 예.
공기업하고 공무원을 좀 저기 공략을 했으면 좋겠어. 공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지방에 많이 내려갔단 말이야.
예. 예.
그리고 아직까지 지금 요즘 있잖아. 우리 좀 우리 그 사회적 분위기가 예전에는 청년 실업에 굉장히 좀 관심이 많았거든. 정부도 그렇고 우리 국민들도 그렇고.
예.
근데 요즘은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으니까 좀 내려놓은 것 같아.
예.
우리 사회의 어떤 가장 큰 이슈는 출산율하고 혼인율 막 이런 거 있잖아.
예.
저출산 막 이런 거 맞춰져 있고, 뭐 청년들이 막 결혼도 안 하고 뭐 연애도 안 해요 막 이런 게 맞춰지니까 청년 실업 저기 지금 그런 느낌이거든.
예.
근데 사실은 청년 실업이 굉장히 중요하지.
예.
이 실업 문제가.
예.
그래서 그나마 예전에 나왔던 그 블라인드 채용 시스템 있잖아. 블라인드 채용 그 제도가 아직 살아있어.
예.
근데 그것도 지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이전보다 처음 나왔을 때보다는 조금 현장하고 타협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어.
예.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게 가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또 한 번 더 또 이렇게 자리 잡고 할 텐데, 이 블라인드 채용 시스템이 어떻게 보면 지방대에서 나름 열심히 공부하고 자기 스펙을 쌓았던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란 말이야.
예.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그래도 아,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 주장하는 게 그거 아니야. 뭐 서울 학교만 서울에 있으면 공부 잘하냐. 난 여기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이거잖아.
예.
어, 해야지. 공기업을 해야지. 그리고 그 공기업 중에서는 그 지방 거, 그 지방의 주소나 뭐 학교를 나온 학생들한테 가점을 주는 그런 채용도 있단 말이야.
예, 그렇죠. 많이 있죠.
어, 그러니까 그런 데를 좀 공략을 하라고. 어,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쉽냐 그러는데, 그러면 인서울은 쉬울 것 같아?
음.
인서울도 어려워 지금.
예.
예, 지방대만 어려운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이제 뭐 지방대 나와서 그런데 들어간 사람들 많이 있고요, 실제로.
실제로 많아. 어, 그러니까 나는 지방대 학생들한테는 굳이 대학원을 그 하, 하란 말을 안 하는 이유가 지방대에서 굳이 막 또 편입 공부하고 막 이렇게 하면 그것도 또 시간이잖아.
네. 네.
거기 자기가 나온 학부가 아니라 또 다른 대학, 대학원 가려고 그러면 또 거기서 여러 가지 보이는 보이지 않는 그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걸 다 감내하느니 차라리 그 지역에 있는 공기업이나 공무원, 지방직 공무원, 그리고 공무원, 기계에 관련된 공무원이 꼭 기계직 공무원만 있지 않더라고.
네.
또 되게 많아. 보니까 교직도 뭐 되게 뭐 알게 모르게 일 년에 많이 안 뽑아. 막 일곱 명, 다섯 명 뽑는 그런 직종도 되게 많아.
네.
그러니까 그런 데를 노려서 가시라고 내가 말씀드리고 싶어. 이제 이 영상이 지금 우리 수능 본 학생들이 보고 있다 그러면은 본인 실력으로 나는 서-, 인서울 가, 갈 것이다, 갈 수 있다 그러면은 좀 대학원도 보고 지원을 좀 했으면 좋겠고, 만약에 나는 지금 뭐 지방에 있는 지방 대학으로 나는 지금 가야 된다, 어, 가야 된다 그랬을 때는 아, 나는 졸업하고 그런 쪽으로 좀 할 수 있게끔 들어가서 바로 놀지 않고 공부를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예. 네. 음. 네. 네.
그게 또 부모님들도 그렇게 또 direction을 줘야 되고, 어, 그러니까 옛날처럼 뭐 대학교 나와서 야, 좋은 과 나오면 좋은 데 가라고 이런 시절이 아니야.
음.
뭐 내가 좋은 대학 나오면 그 대학에서 취업시켜주고, 좋은 과 나오면은 선배들이 취업시켜주고, 되게 낭만적인 생각도 하시는 분들 아직도 계시거든?
네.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부탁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 지방에 있는 대학들 중에서 이런 대학들이 있어.
네.
뭐 취업률 일 위.
아, 예. <laughs> 그렇죠.
어, 뭐 무슨 뭐, 뭐 어디 몇 명 가고 막 이런 거 되게 광고하는 대학들이거든.
예. 예.
그런 대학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 예, 내가 이제 여기서 말하기는 좀 그런데, 사실 대학인지 그런 대학은 이게 대학인지 직업학교인지 모르겠어.
음. 예. 예. 네.
<laughs> 약간 직업학교에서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조금 좀 한번 더 생각해 보시고 알아보시고, 예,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네요.
그렇죠. 음.